자, 여기는 브라이스 캐년 왔습니다. 왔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어, 춥고 그래서 차에 있습니다. 차에서 뭐 하냐? 이거 호떡. 호떡 굽고 있어요. 아, 맛있게 지금 굽고 있는데요. 자, 이미 하나는 구워놨고요. 하나 더 굽고 있습니다. 여기에 네 개가 들어있어요. 아유, 추워서 차 안에서 이렇게 히터 틀고 있습니다. 어우, 무척 춥습니다. 좀 이따 먹는 것까지 쭉 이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거는 세 개째입니다. 세 개째. 자, 두 개 완성시켰고요. 세 개째. 토탈 네 개입니다. 두 개씩 먹어야 돼요. 하나는 서운해. 두 개 먹어줘야 돼. 자, 떡볶이, 아니 떡볶이 아니 호떡 네 개를 구워서
이거 아까 어디 있었지? 이거.
이따 내가 할게. 놔둬요. 네 개를 구웠습니다. 우리 은경씨가 어, 시식을 합니다. 먹방입니다. 저 호떡 먹고 또 달덩이 되겠어요. 어떡하면 좋아요.
아, 맛있습니다.
맛있어요? <laughs> 아, 호떡을 차 안에서 이런 눈밭에서 이게 차 안에서 밖에를 찍는 겁니다. 보세요. 와. 이런 눈밭에서 호떡을 이렇게 드시고 계십니다.
당신 뭐.
여러분도 출출하시면 호떡을 구워 드시기 바랍니다. 다 먹고 이따 방귀 낄 때 나올게요. 아, 이렇게 부풀어 올랐네요. 한번 뒤집어 볼까요? 뒤집어, 뒤집어요. 와우.
자, 다 됐습니다. 먹어야지.